먼저 서브페이 어플에 들어갑니다. 부여받은 아이디는 본인 이름입니다. 이름 적고 패스워드는 휴대폰 번호 뒷자리, 그리고 로그인합니다. 왼쪽 상단에 3줄을 클릭하면 수기 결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구매하는 고객의 성명을 적습니다. 그리고 구매자의 휴대폰 번호를 적습니다. 상품명에는 실제 구매하는 판매 물품을 적습니다. 판매 물품의 결제 금액을 적습니다. 신용카드 입력 페이지로 누르면 화면을 올려보면 신용카드 정보 입력을 합니다. 먼저 카드 번호를 입력합니다. 카드 번호는 15자리에서 16자리 카드를 보고 입력하고 유효기간에 해당 월을 입력합니다. 다음은 해당 연도를 입력합니다. 할부 기간은 카드 정책에 맞춰서 할부 날짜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결제를 실행하겠습니다. 네, 확인을 누르고 카드가 정상 승인이 되었습니다. 결제 내역으로 이동해 보면 홈 화면에서 결제 취소 버튼이 보입니다. 혹시 결제를 잘못한 것들은 이 결제 취소 버튼을 통해서 바로 취소가 가능합니다.